자, 레이는 뭐 준비했어?
나? 나는 뭐 요즘 힙합 동아리니까 라임을 좀 라임에 힘을 주고 있지.
오, 라임?
뭐 해야지.
그러면은 그 라임 한번 보여줘봐.
내가 준비해왔지.
힙합 vibe 장착.
우리가 비트 해줄게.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필요 없어. 비트 따위 필요 없어.
필요 없다고?
할게.
필요 없대.
그래?
오케이.
슬그머니, 할머니, show me the money, 에그머니.
에고머니나.
내가 진지하게 고민 좀 해봐야겠다.
왜요?
대표를 바꿔야 하지 않을까?
아니죠.
좀 더 연습을 할 필요가 있겠어.
힙합과에서는 무엇을 배우나요?
아까 슬그머니처럼.
저거 내가 만들어준 거잖아, 심지어.
에그머니는 그 유진 씨가 만들어줬다는 소문이 있던데.
에그머니요? 조금씩 이렇게.
슬그머니는 가을 언니 이거 자기가 한 게 없는데요?
슬그머니 나야.
할머니.
할머니 이서라고 했잖아요.
할머니 이서.
어?
어떻게 된 일인지?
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여러분.
해명하세요.
케일 사과 맛있다. 감히 내가 안 귀엽다고? 이래도? 이래도? <laughs> 이래도 나 귀엽잖아. 오늘 밤에 엔카 첫 사녹을 하러 와요. 너무 기대가 돼요. 끝났다. 끝. <laughs>